Cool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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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up. Play this again. I'm finna win, finna go on, finna go in. Me and my friends, yeah, we on ten, and the song never ends, no, the song never ends. Body shaped like a fisheye lens. I make it drop, yeah, I make it bend. Cool off till I feel the wind.
벌터산 한마당입니다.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Way too high to get over me. Way too low to get under my skin. All the D Js gon' hit that spin. I'ma play this again and again and again.
벚꽃, 벚꽃
Cool up, cool up.
아, 야식대도 있고 막. 와,
오전 열한 시입니다.
어,
I don't mean to instigate. Y'all really phone it in with.
와, 벚꽃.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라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자는 쌈박하지. 내 어깨 뽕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laughs>
나팔 바지.
와, 벚꽃.
나팔 바지.
<laughs> 와, 확실히 젊음이 아주 좋아.
자, 함께해요. One, two, one, two. 이야.
이쪽으로. 오케이.
와, 와, 멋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Keep your hair down, nails done like Jenny. I'm obsessed like Jenny, like, like, like Jenny, Jenny, Jenny. I think I really like Jenny, Jenny. Haters that I really like Jenny, Jenny. 'Cause they can never ever be Jenny, Jenny, Jenny. Have you ever met Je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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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ny? It's Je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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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nny. What have you ever met? What have you ever met? What have you ever met? 한번 주세요.
식사하는 장소예요. 이동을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분들 식사할 수 있도록 자리를 양보해 주세요. 식사 끝나시면 자리 양보, 자리 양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많은 분들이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거기 앉아서 공연을 관람을 하시면 다른 분들이 식사를 못해요. 죄송하지만 일어나서 일어나서 이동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사 다 하신 분들은 이동해 주시고요. 이야, 바람이 너무나 이뻐요. 아름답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무대는요, 양지동에서 왔습니다. 양지동에서 여러분과 함께 신바람 난타를 함께 해준다고 하는데요. 정겹고 즐거운 트로트 노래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그러니만큼 함께 불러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불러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웃고 즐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도 풀리실 거고 이 즐거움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동에서 함께합니다. 신바람 난타 박수로 함께합니다.
와, 멋있어.
흐!
와, 멋있었어요.
자, 양지동이 함께 했습니다. 박수 주시고요. 시작했고요. 일어나실 때는 자리를 정리해 주시는 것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다음 분들이 하지, 어, 식사할 때 좀 편.
음, 벌터산 도시락
아시겠죠? 아까 우리 그 한 분이 어르신이 당첨이 됐는데 왼쪽 오른쪽 오른쪽 신발 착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구가구. <laughs>
그분 얼굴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네, 당첨되신 분들은 잘라서 버려주세요. 칠사칠. 이미 늦었어요. 고무장갑으로 대체했어요.
<laughs>
네. 네. 여기 계셔야 돼요. 이천백오십팔 번. 이.